네, 여러 가지 포즈 또 부탁드릴게요. 폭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으로 국적을 뛰어넘어 글로벌 팬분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는데요. 11월 25일 여섯 번째 미니 앨범 Frequency 발매에 앞서 오늘 또 오후 6시에 수록곡 하이파이브를 먼저 선보인다고 합니다. 오, 뜻깊은 경사네요. 네, 우리 두 분 하이파이브 한번 해볼까요? 하이파이브. 두 분 같이 하이파이브도 될까요? 하나, 둘, 셋, 하이파이브! 경사스러운 날입니다. 제작 발표회와 또 합쳐졌는데 마지막 리듬 포즈 볼까요? 하나, 둘, 셋, 리듬. 리듬. <laughs> 좋아요. 리듬 기대 많이 해주세요. 네, 이번엔 출연진 분들
네, 안녕하세요. 저 NCT랑 WayV 맡고 있는 텐입니다. 네, 잘 부탁드립니다.
반갑습니다. 네.
네, 안녕하세요. NCT랑 WayV 맡고 있는 양양입니다.
양양 씨 어서 오세요.
팀별로 어떤 강점이 있는지 궁금하고 또 팀 컬러에 따라서 참가자들이 선보이는 무대에도 스타일 차이점이 생기는지 함께 말씀을 좀 부탁드립니다.
리듬 팀은 좀 뭔가 섬세하면서도 살짝 애들의 그런 개인적인 매력을 볼 수 있는 그런 팀인 것 같아요. 각자의 매력을 좀. 네.
각자의 매력을 섬세하게 드러낼 것이다 라고.
맞습니다. 네, 또 우리가 우리 뭐 친구들 알려줄 때는 뭐 준비하는 것보다는 아예 개인 개인 어떤 점을 보면서 그때 그때 좀 뭔가 해결 방법 많이 알려주는 것 같아요. 또는 뭐 단체 어차피 그룹이니까 뭐 단체 칼쿠무 그런 것보다는 그거는 베이직이지만 그래도 더 무대 어떻게 더 재밌게 보일 수 있는 건지 그렇게 조금 애들한테 얘기하고 좀 개인 파트 있을 때는 좀 더 개인 제스처나 정하지 않은 그런 거를 더 보여주면 본 사람도 더 재밌지 않을까 이런 뭐 경험 아니지만 그래도 좀 뭔가 어떻게 해야 하면 더 매력을 더 잘 볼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.
오, 개개인의 제스처에 대해서도
제스처도 뭐 자기의 색깔이라도.
네, 좋습니다.
네.
양양 씨도 답변 부탁드릴게요.
사실 지금 애들 뭐 궁금한 게 너무 많은데 사실 우리 옛날에 데뷔 때도 그런 거 있었어요. 뭐 어떻게 더 잘 나올지, 어떻게 카메라 앞에서 더 뭔가 멋있게 나온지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뭔가 이제 애들한테 조금 경험 더 알려주고 이제 우리한테 좀 편하게 찾을 수 있는 선배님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.
편하게 찾을 수 있는 선배님 느낌으로 프로그램에 임하고 있다.
네, 오늘 이른 시간 이렇게 일찍 와서 인터뷰해 주셔서 감사하며 또 이번 유니버스 리그 잘 부탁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양양 씨.
네, 그냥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네, 유니버스 리그 많이 기대하고 이제 저랑 텐 형의 같이 첫 프로듀싱 하는 모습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.
네, 기대할게요.